자, 13번이고 최고차항 계수 줬고 함수값 하나 줬고 fx는 윤곽 거의 잡혔겠는데? x 3승에 ax 제곱 플러스 bx에다가 더하기 2분의 1까지. 자, 얘들아, 그럼 윤곽 거의 잡혔으니까 너네 fx 극대값 구하려면은 ab만 알아내면 장땡이야. 자, 여기 보니까 gx라는 희한한 애가 있어. gx에 대한 어떤 언급도 없어. 연속이란 말도 없고 미분 가능이란 말도 하나도 없고. 근데 얘의 구조는 단순하다. 마이너스 2일 때 잘라가지고 그 fx를 하나는 그냥 쓰고 하나는 위로 8만큼 들어 올려 썼대. 그럼 대략 우리도 실험 한번 해보자. Fx가 이렇게 생겼다고 치자. 마이너스 2가 뭐 여기쯤 있다고 칠까? X축 어떻게 생긴지 모르니까. 그러면 무슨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fx 그냥 쓴대. 지금부터 그리는 거는 gx야. Gx는 똑같이 쓰고 다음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런 여기 주황색 라인 요 fx를 그대로 8만큼 들어 올린다잖아. 그래, 8만큼 들어 올려서 있나 보지. 희한하게 생겼지. 이 까만색 라인이 gx야. 두 개 붙이니까 조금 이상하긴 하네. 요게 gx, 요게 fx. 자, 근데 이제 질문이야. 아, 질문이 아니라 문제야. Gx가 fy. Fy는 함수가 뭔지 모르지만 여기 있네, fy. 뭐 뭔지 몰라. 이게 fy야. 요 라인과 같은 그 gx랑 뭐라고 해야 되지? Gx랑 교점이겠지? Gx랑 fy. Fy는 요 y값. 요 y값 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y축이 있어야 꼭 y값 아는 거 아니지. 여기 y축이 어딘가 있다고 치면은 그때 좌표 말이야. 뭐 3이라고 치면 예를 들어서 fy가 3이라고 치면은 여기는 그냥 숫자 3일 뿐이야. 그러니까 gx가 3이란 함수값을 갖는 그런 x가 이뿐이래. 근데 지금 보면은 없는데? 그지? 그러면 내가 gx를 조금 당겨 볼게. 그래서 가차게 이렇게 한다면 어때? 그럼 딱 말이 맞지 않아? 엄밀히 따지자 gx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지. 작을 때이기 때문에 여기는 포함되지 않아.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지. 그지? 8 지금 좀 줄였지. 여기가 8이라고 친다면 요 점부터는 지금 채워진 점인 거야. gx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근데 이제 Fmy와 fmy가 뭔지 몰라. 3은 그냥 가짜로 해놓은 거야. Fmy가 여기 있겠지. 요 값과 같은 값을 갖는 x좌표가 2뿐이다. 이게 2가 될 수밖에 없겠지. 다른 그림도 가능할까? 다른 그림? 선생님이 지금 마이너스 1을 애초에 대강 찍어서 그린 거잖아. 한 여기쯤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2였다고 치자. 지금 그린 거 fx야. 그러면 마이너스 2 이전 거는 그대로 사용하고, 뭔가 지금 gx 그리는 거지. 그 다음 마이너스 2로부터 8만큼 들어 올려서 이렇게 그리는 거지, 이게. 이렇게. 지금 여기가 gx인 거지? 이 노란색 부분이. 그러면 f-니까 이 점일 거 아니야. 요거랑 같은 값을 갖는 노란색 라인이 또 있어? 노란색 라인이? 또 있을 수 있지. 그러니까 이때도 여기 이 부분이 너무 올라가면 안 되고 한 요 정도? 이게 닿아야 돼. 그 교점 하나가 있는데 여기 x좌표가 이어야 돼. 이해가지? 그러니까 요런 그림이든 요런 그림 상관없이 fx가 이렇게 했는데 중간 어딘가 끊겼어. 그 다음에 끊겼을 때 그 끊긴 오른쪽 부분은 뜯어가지고 이 부분을 뜯어가지고 이렇게 올린다는 거잖아. 그랬을 때 그 뜯어진 요 점하고 같은 점을 갖는 y좌표, x좌표가 여기 딱 하나 나와야 되니까, 딱 하나 나와야 되니까 얘가 많이 내려와 있으면 안 되고 딱 접해야 되는 거잖아. 딱 하나 이렇게 딱 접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애초에 fx가 어떤 선, y는 몇이라는 그 선에 접하려면은 그 선에 접하는 그 부분은 극소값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그 좌표가 2라는 거고. 이해가니? fmy라는 어떤 하나의 함수값, y값이야. 이 빨간 선이야. 요 선과 같은 y값을 갖는 그 gx라는 그래프, gx라는 그래프에 x좌표가 2뿐이다. 교점은 x가 2일 때밖에 없다. 이런 거잖아. 교점은 x가 2일 때밖에 없다. 그럼 사실 이 두 번째 그림도 안 되는 게 교점이 2일 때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여기도 존재하거든? 그러니까 첫 번째 그림 사실 맞는 거지 그러면. 맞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조금 더 생각해봐. 첫 번째 그림을 가서 이제 문제 풀 거야. 정보를 조합하면 fx는 2일 때가 극소이고 마이너스 2일 때는 2일 때랑 같은 게 아니라 그로부터 얼마간 차이가 나냐면 마 8만큼 차이가 난다라고 할 수 있어. 마이너스 2일 때 좌표지. 그러니까 다시 또 역순으로 해주면은 fy라는 마이너스 2일 때 y값은 2일 때 y값과 8 차이가 나. 이런 얘기인 거지. 그래서 이제 fx를 잡을 건데 여기 라인을 y는 k라고 놓읍시다. 그 다음에 요점 좌표를 알파라고 놓읍시다. 그러면 x 빼기 알파, x 빼기 2의 제곱인 거고 fx에서 k만큼 더한 것이 그렇다. 이제 뭘 할 거냐면 마이너스 2일 때 함수값을 좀 구할 거거든. 마이너스 2일 때 함수값은 그렇잖아. 2일 때 함수값보다 8만큼 작다라는 식을 이용할 거야. 또 하나의 식은 f0은 2분의 1이다. 요거 이용할 거야. 대입해서 볼게. 자, 양변에 x자리 0 대입했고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4알파에다가 마이너스 k 요 값이 2분의 1이다. 식 하나 남고 이거 쓴 거야. 그 다음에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거고 마이너스 2 대입 마이너스 2 대입 해주면 마사가 될 거고 여기는 제곱이니까 16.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알파라서 마이너스 뺀 거고 밖으로. 그래서 k는 이항한 거고 요게 어디 보자. 2일 때 함수값도 구해줄게. 이 대입하면 k가 나오기 때문에 얘들끼리 이제 여기 관계식 써줄게. 둘이 변변 뺀 게, 변변 뺀 게 마팔이라는 거잖아. 빼주면 마팔일 거고 변변 빼니까 마이너스 16에 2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2k가 될 거고 양변을 마 2로 나누자. 마 2로 나누니까 플러스 k가 될 거고. 자, 그러면 여기 식과 여기 식 연립해주면 당연히 알파랑 k가 나오겠지.